제자를 삼는 데 있어서 자격은 제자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고서는 예수의 제자를 삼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나도 예수의 제자가 되겠다고 하는 자들 향해서 일침을 가합니다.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의 처자를 버리고 자기의 토지를 버리고 나를 쫓으라. 그만큼 자기 목숨을 내놓지 않고서는 주님을 따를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. 예수님의 제자는 그냥 예수 믿고 복받고 이 지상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영광 누리고 그럴 수는 없다고 생각됩니다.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땅을 포기하고 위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예수의 제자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내가 보장하니까 가라고 말씀하십니다. 대사로 갈 때 내 이름으로 가면은 누구도 알아주지 않지만 대통령의 특사로 가면 대통령의 자격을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. 내 이름 문상영은 이 세상에 누구도 알아주지 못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갈 때 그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.